네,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요, 코이코이라는 곳에서 만든 육분의 일 스케일 나비 시나몬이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박스를 회전시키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수인 캐릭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는 뭐 제 채널을 한두 번이라도 보신 분은 아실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예쁜 소녀가 핫핑크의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못 참죠. <laughs> 그래서 질렀습니다. 여기 십오 세 이상가라고 적혀 있죠. 저는 이 제품을 코믹스 아트에서 오만 오천 원에 주문을 했고요. 올해 삼월에 주문을 했는데 이제 십일월이 돼서야 받게 되었습니다. 육분의 일 스케일이라 박스가 꽤 큽니다. 높아가지고 제가 핸드폰을 제 세로 화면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 있으면 가로 화면으로 바뀔 거라는 거. 일단 정면은 투명하기 때문에 대충 안을 볼 수가 있는데 어차피 안을 뜯어봐야지 제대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코이코이라는 회사 제품은 제가 처음인데 이 제품을 통해서 이 회사의 이제 기술력을 살펴볼 예정이 되겠습니다. 네, 밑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블리스터를 꺼내봤습니다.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이 부분을 넘기실 분들은 이제 키보드 방향키 오른쪽으로 몇 초 정도 넘겨주시면은 이제 블리스터 장면은 넘어갑니다. 아, 뭐 다른 회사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튼튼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금속 핀이 하나가 올라와 있고 오른발에만 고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흔들흔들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튼튼하게 잘 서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대부분의 이제 사람 모양의 캐릭터들은 두 발로 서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발 모두 핀이 있는 게 더 좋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한번 훑어봤습니다. 있는 부속품들을 꺼내봤습니다. 자, 반투명한 동그란 받침대가 있고요. 시나몬 버터플라이. 네, 두께는 요 정도 되고요. 뒷면에 뭔가가, 어, 인쇄가 되어 있는데 뒤집어서 봐야지만 글씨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네, 코이코이 All Right Reserved Made in China. 그리고 이 제품은 굉장히 특이한 게 보통은 다른 회사 제품들은 그냥 금속핀 하나만 바닥에서 뿅 하고 올라와 있는데 요거는 신발 모양에 맞춘 보조핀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요 핀이 이 캐릭터가 신고 있는 신발의 밑에 쏙 들어가서 오른발을 아주 단단하게 고정시켜주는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또 처음이에요. 추가 표정 파츠가 하나 들어있는데 약간 새침한 오 하는 표정이죠. 어느 표정이 더 좋은지 여러분께 여쭤볼 겁니다. 어, 몸매가 굉장히 좋죠. 크기도 크고요.
네, 뭐 후방주의 아닙니다. 자, 본체를 이제 끼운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회전을 시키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피부는 굉장히 하얗고 뽀얀 편이고요. 그리고 강렬한 이제 짙은 핫핑크, 거의 빨간색에 가까운 핫핑크 색깔과 그다음에 약간은 옅은 분홍빛의 이제 머리카락, 끝으로 갈수록 이제 분홍색이 진해지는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꼬리가 엉덩이 쪽에 이제 붙어 있는데, 사람이 이제 코스프레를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수인이라는 설정에서 이제 저렇게 꼬리와 동물 귀가 달려 있습니다. 사실 없는 편이 훨씬 예쁜데 요즘 서브컬처계에서는 수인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이세계 판타지물도 아니고 그냥 일러를 가지고 만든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발가락 표현 아주 섬세하고요. 어, 잘 고정이 되어 있어요. 잘록한 허리, 골반, 고양이를 흉내내는 것 같은 귀여운 표정과 그 제스처. 한쪽을 이제 윙크를 하고 있는데 눈동자가 하트 모양이네요. 뭔가 맛있는 걸 먹었는지 혀를 날름하고 있습니다. 가슴은 꽤 큰 편인데 약간 로켓 가슴이에요. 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머리 색깔이 뭐 흰색이든 회색이든 확실히 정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회색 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귓구멍에 해당하는 부분에 제 솜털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저걸 또 극혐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품을 한번 살펴봤어요. 사이즈가 크고, 어, 피부도 뽀얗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 네, 표정 파츠를 한번 바꿔봤는데요. 어, 앞머리 떼고 안에 있는 원래 얼굴을 떼고 이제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빡빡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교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습니까? 이 표정하고 아까 날름거리는 표정. 날름거리는 표정이 좀 더 귀여워 보이긴 하는데 어, 멀리서 봤을 때는 이런 표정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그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장식장에 있는 캐릭터인데요. 어, 요 캐릭터는 샤이닝 하츠에 나오는, 어, 이름이 뭐더라? 그리고 오늘의 리뷰했던 시나몬, 그 다음에 리제로의 람. 람은 램에 밀려서 보통 인기가 없는데 저는 둘 다 귀엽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람이 불쌍해서 하나 샀었어요. 예, 타이토 제품이고요. 룸웨어 버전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고양이 혹은 고양이를 흉내내고 있는 캐릭터들을 모아봤어요. 칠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랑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를 나란히 놓으면은 얼핏 보면 사이즈가 비슷해 보이지만 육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원래는 같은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들로 한 공간에 진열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스케일 차이가 많이 나면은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동일한 스케일의, 어, 피규어들만 따로 모아서 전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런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뭐 가성비 때문에 구입을 하긴 했는데요. 어, 그래도 예쁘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저는 이 제품의 점수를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